수원시 기획예산과 직원들이 지난 이십구일 설날을 맞아 권선구 탑동에 위치한 장애인 복지시설인 수봉재활원을 찾았습니다. 직원과 가족들은 원생들과 탁구를 치며 함께 어울리는 등 봉사활동을 하며 보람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. 봉사활동은 살을 에는 듯한 추운 날씨에도 재활원에 녹지 않은 눈을 치우느라 이마에 땀이 흘렀습니다. 함께 참석한 자녀들도 눈을 치우기 위해 추운 날씨를 뒤로한 채 힘을 보탰습니다. 한 직원은 아이들에게 봉사의 정신을 기르고자 함께 참석하였다고 말합니다.
재활원에 한번 아이가 한번 왔으면 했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어떤 분들이 일을 계시고 이런 걸 좀 피부로 느꼈으면 해서 아이랑 같이 왔는데.
춥긴 한데 도서실 봉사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봉사에 참여한 여직원이 앞치마를 두르고 점심 준비를 도왔습니다. 매주 토요일 점심은 라면을 먹는 날입니다. 펄펄 끓는 라면의 훈훈한 열기가 재활원에 가득 퍼집니다. 기획예산과 한 직원은 매주 토 일요일 재활원을 방문해 봉사활동을 하기도 합니다. 기획예산과 김주호 과장은 이번 봉사활동은 지난해 수원시 시책 추진평가에서 받은 상금으로 마련한 과일, 쌀 등 위문품을 전달하고 설을 맞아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기 위해 마련하였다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. 경기eTV뉴스 권옥입니다.